오 분 순삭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비엠더블유 해운대 동성모터스 근무하고 있는 수파맨 차현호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삼이공이를 가지고 오 분 순삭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삼삼공이가 계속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이제 삼월부터 이제 삼이공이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삼공이랑 삼이공이의 차이가 뭐가 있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천 씨씨의 엔진을 그대로 똑같이 사용하는 건 맞습니다. 세팅값을 조금 다르게 해서 마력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삼삼공이 백팔십사 마력에서 지금 현재 백육십삼 마력 정도, 한 이십 마력 정도 조금 다운이 됐습니다. 그리고 토크 같은 경우도 한 십 토크 정도 좀 다운이 됐지만 그래도 전기 충전으로 해서 갈 수 있는 거리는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십구 킬로미터를 전기 충전해서 오로지 전기로만 달릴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삼삼공이랑 금액적으로도 비교를 해도 한 팔백만 원 정도 금액이 더 다운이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삼공이를 구매를 하고 싶은데 이 금액적인 부분 때문에 조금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삼이공이가 진짜 괜찮을 겁니다. 그만큼 금액적으로도 부담이 덜하고 지금 프로모션 받고 이렇게 하면 오천 초반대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름값 장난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지금 기름값이 엄청 올랐는데 그 기름값의 부담에도 전기 충전으로 해서 어느 정도 해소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하는 곳을 보시면 이 지-, 지문 남기지 말라 해서 누르질 못하겠다.
여기를 눌러야 돼.
안다. 그래. 내 일부러 지문 안 남기려고 요 찌르려고. 여기 보시면 제가 아이엑스 쓰리를 할 때 두 타입으로 해서 충전이 급속과 완속 이렇게 두 가지가 충전 가능한 구멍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완속으로만 충전되는 그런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간 같은 경우는 월박스 기준으로 영에서 백까지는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생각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유구 여실 때, 저희 하이브리드는 주유구를 여실 때 일반 저 내연기관차처럼 주유구도 락이 풀려 있을 때 누르면 열리는 게 아니고 하이브리드는 압을 빼주셔야 됩니다. 여기 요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를 누른 다음에 뒤에 가서 주유구를 버튼을 누르면 열릴 겁니다. 근데 저걸 안 누른 상태로 주유하기 위해서 버튼을 누르면 안 열립니다. 요, 요 부분 꼭 참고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기존의 삼 시리즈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도 기존의 삼 시리즈랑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궁금해 하시는 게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여기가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활용하는 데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요 부분 요렇게 해서 그냥 평탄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요런 식으로 접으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평탄하게 사용하시면 밑에 지저분한 집 숨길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로 갈 수 있는 키로수가 아주 짧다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에 있어서 혹시 설명해 주실 거 있으신가요?
지금 전기로 갈 수 있는 키로수는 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삼이공이는. 근데 달리면서도 계속해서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전기로 달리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출퇴근하시는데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다. 그러면은 출근할 때 그냥 전기로 타고 가시고, 다행히 뭐 직장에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하면 또 충전을 해서 다시 퇴근하시고, 그렇게 왕복으로 사용하시면은 기름 한 방울 사용 안 하고 전기로만 출퇴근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전기로만 출근할 수 있다는 거는 다른 모드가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아, 맞죠. 저희 뭐 배터리 컨트롤 모드라든지 아니면 아예 전기로만 사용할 수 있게 내연기관 개입 안, 안 되게끔 하는 모드도 다 있습니다. 근데 일반 하이브리드 생각하시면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에서 칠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내연기관이 개입하는 그런 하이브리드를 일반적으로 생각하실 텐데, 저희 비엠더블유 하이브리드는 최고 속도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순수 전기로 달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큰 장점이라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진짜 전기차거든요. 조용하고 흔들림도 없고 소리 없이 강하다 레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름값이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이 고유가 시대에 전기차라든지 하이브리드 차를 이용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현명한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백 퍼센트 순수 전기차에 대한 그런 걱정과 아무래도 충전을 못하면 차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내연기관과 전기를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선택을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반도체 이슈 때문에 지금 옵션이 여러 가지로 나뉘어서 <laughs> 들어옵니다. 이거는 정말 지금 현재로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궁금하신 분은 저희 수파맨 티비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또 깔끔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삼이공이가 이제 이번 달부터 한국에 들어오고 있고 계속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대기 계약이 늘어나면서 이 차량도 결국에는 대기 기간이 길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빨리 저희 쪽에 문의를 주셔서 대기 계약을 빨리 걸어 두시길 바랍니다. 저희 수파맨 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카트.